씻고 왔어요. 샤워하고 메이크업도 지우고, 무대하고 왔어요. 무대하고 쉬려고요 이제. 오늘 무대가 꽤나 파워풀했기 때문에 이제 쉬려고요. 그래서 화장도 지우고 메이크업도 지우고 왔습니다. 머리는 제가 만질 줄 몰라서 모자를 썼습니다. 여러분 유의해주세요. 아시겠죠? 아직 무대 안 했어요? 그러니까요. 제가 지금 무대를 하기 전에 잠깐 화장을 지우고 피부를 위해서 좀 이따가 화장하려고요. 아시겠죠? 여튼 여러분 밤토리가 됐습니다. 박수. 밤토리가 제 안에 숨어있던 밤토리가 드디어 깨어나왔습니다. 이렇게 야! 감자 나와! 밤토라! 해가지고 밤토리가 나왔습니다. 머리를 생각보다 짧게 잘랐죠? 예쁘죠? 그래서 밤토리입니다. 근데 저는 편한 것 같아요. 저는 머리 말릴 때도 방금 5분도 안 걸렸고요. 정말 편합니다. 감을 때도 너무 편해요. 이렇게 구석구석 금방금방 씻을 수 있어서 정말 편합니다. 엄마한테 카톡 왔다. 엄마, 나중에 답할게. 혹시 보고 있나? 안 보고 있겠지? 모자 귀엽죠? 정보요? 응. 어쨌든 저는 또 새벽에 산옥을 하러 가야 되는데 산옥하러 가기 전에 또 왔어요. 그 뭐지? 또 뮤뱅 저희가 1등을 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요.
얼굴에 붉은기가 좀 많이 돌아요, 제가. 다 빨개요, 얼굴이. 홍조를 좀 세게 띄어서. 근데 제가 또 열받으면 얼굴이 엄청 빨개져요. 여기만 빨개져요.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만 빨개져가지고. 셀프 블러셔입니다. 오늘 화장을 몇 개 했었는데 스케줄이 있어서. 근데 그렇게 하니까 여기만 빨갛더라고요. 제가 화장을 좀 얇게 하니까. 어쨌든 머리를 좀 짧게 잘랐습니다. 군밤이라고요? 군밤. 도토리? 밤톨? 산토리? 맞네요.
I don't wanna go when everything comes crashing down. And I know when everything comes crashing down.
저는 이제 자야 돼요. 전 자야 되는데 잠깐 와서 인사를 하려고 왔습니다. 요새 좋은 소식들이 너무 많이 들려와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또 그 많은 아티스트 분들과도 챌린지를 찍었기 때문에 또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누구랑 찍었는지는 안 되죠. 제가 얘기해드리고 싶은데 그거 얘기하면은 또 그쪽 이제 회사분들한테도 혹시 모르니까, 그죠? 근데 거기 지금 방영하고 있는 그날에 좀 많이 찍었어요. 멤버들 막 에이티즈 3개 팍 해가지고 찍었습니다. 너무 좋았어요. 재밌었어요. 전 그러면 이제 슬슬 자러 가볼게요. 조금이라도 좀 자고 나가야 될 것 같아서 또 음방을 해야 되니까 또 노래하고 춤을 추려면 몸이 회복이 돼야 되거든요. 최대한 비타민을 먹고 푹 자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I love you 3000.